HanilMedical 탄소열선 고급전기요 H L S S 이공오는 겨울철 필수 아이템입니다. 첫째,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열이 퍼져 마치 바닥 난방처럼 따뜻함을 제공합니다.
Artlist dot i o.
둘째, 귀여운 북극곰 디자인은 인테리어의 포근함을 더해줍니다. 셋째, 이엠에프 인증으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직관적인 온도 조절기로 누구나 쉽게 조작 가능합니다. 넷째, 과열 방지 기능과 안전 타이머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구매자들은 가성비가 뛰어나고 온열 기능에 매우 만족한다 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전기요로 따뜻한 겨울을 경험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